부자들의 비밀, 성공을 위한 일곱 가지 습관. 부자들의 생각과 습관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부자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몇 가지 중요한 특징과 습관을 살펴볼게요. 일. 일찍 일어나기. 많은 부자들은 일찍 일어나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찍 일어나면 하루를 더 길게 사용할 수 있고 조용한 시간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일찍 일어나는 것은 생산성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 목표 설정과 인내. 부자들은 명확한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꾸준히 노력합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실패를 통해 배우고 성장합니다. 예를 들어 많은 부자들은 자신의 재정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해 장기적인 계획을 세웁니다. 삼. 미래를 위한 투자. 부자들은 현재의 소비보다는 미래를 위한 투자를 중요시합니다. 주식, 부동산, 사업 등에 투자하여 장기적인 재정적 안정을 추구합니다. 이들은 자신의 돈을 현명하게 관리하고 자산을 늘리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합니다. 사. 긍정적인 태도. 부자들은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며 어려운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그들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성공을 이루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긍정적인 태도는 스트레스를 줄이고 더 나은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 지속적인 학습. 부자들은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려는 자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습득하여 자신의 가치를 높이고 이를 통해 더 많은 기회를 창출합니다. 예를 들어 많은 부자들은 독서를 통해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고 이를 자신의 사업에 적용합니다. 육. 절약과 현명한 소비. 부자들은 불필요한 소비를 피하고 돈을 현명하게 사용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재정을 철저히 관리하며 필요 없는 지출을 최소화합니다. 예를 들어 많은 부자들은 고가의 물건을 사기보다는 실용적이고 가치 있는 물건을 선택합니다. 칠. 건강관리. 부자들은 건강을 중요시하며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합니다. 건강이 없으면 아무리 많은 돈을 벌어도 행복할 수 없기 때문에 건강관리는 그들의 성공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러한 생각과 습관을 통해 부자들은 지속적으로 재정적 성공을 이루고 더 나은 삶을 살아갑니다.